안녕하세요. 이루온은 최재형 대선 출마 테마주로 분류되면서 최근에 급등하고 있습니다. 최재형 감사원장은 조만간 대선 출마에 대해 결단을 내리겠다고 했는데요. 이루온의 이승구 대표와 경기고 서울대 동문이라고 합니다. 그래서 이루온이 관련주로 분류되어서 급등했습니다. 7월 정도 되면 최종 결정을 알 수 있다고 하는데요. 기대감으로 올랐던 겁니다. 또한 국민의힘에서 최재형을 영입한다는 설이 있습니다. 이루온이 첫 상한가를 간 날은 5월 11일입니다. 화요일인데요. 실적으로 상한가를 갔습니다. 영업이익이 무려 131%나 증가했다고 하는데요. 재미있는 사실은 이루온의 실적은 이미 2월 8일에 공시되었습니다. 영업이익이 131.9% 증가했다고 시장에 이미 알려져 있던 상태였죠. 당기순이익은 322%나 급증했습니다. 그러나 정작 이루온이 본격적으로 상승한 건 세 달이 지나서였습니다. 2월 8일 공시가 나온 날에는 위아래 꼬리를 달 뿐 제자리였죠. 움찔하는 모습을 보여주긴 했습니다. 그러다 보니까 상한가를 간 5월 11일에 이루온에 대한 조회 공시 요구가 나오게 됩니다. 상한가를 갔는데 왜 갔느냐는 거죠. 실적 공시는 2월 8일에 이미 나온 상태인데 5월 11일에 이루온이 상승할 만한 중요한 이슈가 있냐고 물어본 것이죠. 이에 대해서 이루온은 중요한 정보가 없다고 답변하였습니다. 상승했는데 모르겠다는 것이죠. 이루온은 단기적으로 공시할 만한 진행 중인 이슈가 없다는 겁니다. 다른 이유를 댈 수 없으니까 5월 11일에 이루온의 뉴스 기사는 실적으로 상승한 것처럼 나왔습니다. 그러다 보니까 이루온이 상승하긴 하는데 실적이 아닌 다른 이슈가 있는 게 아닌가 추측하는 기사도 나왔습니다. 뭔가 테마가 엮였는데 누구랑 엮였느냐는 것이죠. 기자도 이루온이 정치 테마주 같은데 누구랑 엮인지 몰라서 누구 테마? 하고 물음표를 던졌습니다. 아무도 모르죠. 그리고 최근에서야 최재형 원장 대선 테마주라는 것이 밝혀지게 됩니다. 5월 11일 상한가를 간 날 거래량은 3,700만 주가 터졌고요. 상한가를 가기 전 주가를 며칠 동안 살금살금 올려놓은 걸 볼 수 있습니다. 이전에도 살금살금 올려놨었다가 장대 양봉이 나왔었는데요. 이내 다시 내려갑니다. 그리고 다시 살금살금 올린 뒤 상한가를 보냅니다. 앞선 거래량은 아득히 작아 보일 정도로 대량 거래가 터지는 걸 볼 수 있습니다. 1분봉을 보면 상당히 위아래 등락이 심하다는 걸 볼 수 있습니다. 하지만 자세히 들여다보면 그래도 저점을 높이면서 살금살금 상한가로 다가가서 마감시킨 걸 알 수 있습니다. 소프트하게 상한가를 잠굽니다. 시세가 약해서 그리고 재료가 공개되지 않아서 다음날은 시초가부터 음봉으로 하락하기 시작해서 흐릅니다. 그리고 이렇게 상승 하락을 반복하면서 현재까지 흘러온 것이죠. 사업의 내용에 이루온은 지배회사로 소개되고 있습니다. 관계사들을 통해 사업을 하는구나 알 수 있습니다. 계열회사를 보면 세 가지 기업이 있는 걸 알 수 있는데요.
연결 포괄손익계산서를 보면 작년 매출액이 480억 원입니다. 반면에 별도 포괄손익계산서를 보면 작년 매출액이 215억 원입니다. 그러니까 절반가량이 자회사들을 통해 발생하는 매출인 것입니다. 그래서 사업의 내용 첫 마디가 지배회사인 이루온이라고 했던 겁니다. 자회사들이 큰 역할을 하기 때문에 구분하기 위해서 지배회사 이루온이라고 명시한 것이죠. 소프트웨어 개발과 공급을 하는 회사라고 합니다. 이루온의 과거 공시를 보니까 테마로 엮으려고 했는지는 모르겠으나 여러가지 엮을 수 있는 재료들이 많긴 했습니다. 특허를 취득했는데 이름에 블록체인 기반이 들어가 있습니다. 가상화폐, 비트코인 테마와도 엮일 수 있는 재료죠. 결과적으로는 블록체인 테마로 엮이진 않았고 최재형 테마로 엮였습니다. 1998년에 창립되었으니 20년은 넘은 기업입니다. 이루온은 이동통신과 관련된 사업을 하고 있는데요. 이동통신은 영어로 Mobile Communications라고 합니다. 이동하면서 통신할 수 있는 것이죠. 대표적으로 떠오르는 건 바로 스마트폰이죠. 여기 보이는 휴대폰과 같은 단말기를 통해 사용자가 음성이나 영상 데이터를 주고받고 할 수 있는 걸 이동통신이라고 말합니다. 손에 쥐고 이동하면서 통신할 수 있죠. 단말기라는 건 영어로 터미널이라고 하는데요. 데이터를 입력하거나 표시하는 데 쓰는 하드웨어 기기입니다. 한마디로 기계가 단말기입니다. 이동하면서 통신하려면 선이 없어야 하죠. 그래서 이동통신은 무선통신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하지만 완전히 같은 개념은 아닌데요. 무선통신의 범주에 이동통신이 들어가긴 하지만 고정된 자리에서 무선통신도 할 수 있기 때문입니다. 그러나 일반인의 눈에는 무선통신이나 이동통신이나 그게 그거입니다. 이루온은 이동통신과 관련된 사업을 한다는 걸 알았습니다. 이동통신은 한마디로 스마트폰이라고 보면 되죠. 그래서 주요 제품 중에는 통화 연결음 서비스도 제공하는 이루온을 발견할 수 있습니다. 우리가 전화를 걸면 통화 연결음이 가죠. 이걸 이루온에서 서비스합니다. 특허도 있습니다. 통화 배경음 서비스 제공 시스템 및 방법에 대한 특허죠. 그리고 통화 연결음을 이용한 광고 제공 시스템 및 방법에 대한 특허도 있는데요. 아마도 통화 연결음 중간에 광고를 넣으려고 했던 모양입니다. 하지만 아마도 대부분의 소비자들이 불편해하거나 혼란을 초래할 가능성이 있어서였을까요? 그래서 현재는 우리가 전화를 걸 때 광고가 나오지 않습니다. 사실 전화 거는데 내가 원치도 않는 광고가 나오는 걸 바라는 사람들은 없을 겁니다. 통화 걸 때 광고를 해주세요라고 동의할 사람도 없겠죠. 그리고 광고와 상대방이 전화 받았을 때 같은 사람 목소리라 헷갈릴 가능성도 있었을 겁니다. 여러 가지로 불편했겠죠. 아무튼 이루온은 통화 연결음을 통해 광고하려고 준비는 했었습니다. 지금은 특허만 가지고 있고 서비스하지는 않습니다. 그리고 로밍도 이루온의 주요 제품에 들어가 있는데요. 로밍이란 서로 다른 통신 사업자가 서비스를 이용할 수 있게 해주는 제도입니다. 흔히 우리가 해외여행을 할 때 로밍이라는 걸 많이 이야기하죠. 통신 사업자가 달라지기 때문입니다. 각 국가마다 저마다 통신 사업자가 있을 텐데 이걸 연결해줘야 통신이 가능하죠. 즉 우리가 흔히 로밍이라고 한다면 국내에서 쓰는 휴대폰을 해외에서도 사용할 수 있게 해주는 서비스를 말하게 됩니다. 국내 이동통신사가 해외에 직접 기지국을 설치하는 경우는 별로 없겠죠. 그렇다면 어떻게 로밍을 하느냐? 바로 해외 이동통신사와 제휴를 합니다. 통신망을 대여해서 서비스하는 것이죠. 이런 로밍에 사용되는 로밍 게이트웨이를 주요 제품으로 이루온이 제공하고 있습니다. 차트로 돌아와서요. 이루온은 매매하기가 까다로운 종목입니다. 왜냐하면 개인적으로 최재형이라는 분은 저 같은 일반인들에게는 친숙한 분은 아니거든요. 윤석열이나 이재명과 같은 유명한 정치인은 확실하게 기대감으로 매매할 수 있을 텐데 최재형이라는 분은 아직 대선에 출마하겠다는 의지도 본격적으로 드러낸 바가 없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차트가 위험해 보이는 지점이 많이 등장합니다. 밑으로 던지는 것이죠. 9시 21분에도 마이너스 2%로 순간 밀어버린 흔적이 있고요. 역시 11시 12분에도 음봉으로 밀어버렸습니다. 이건 특히 위험한데 앞에 장대 양봉에서 들어올리는 척하다가 밀어버렸기 때문입니다. 특히 악질인 건 3650원을 돌파하자마자 밀어버렸기 때문입니다. 돌파 따라 들어간 개미들은 전부 놀라서 투매가 나왔겠죠. 아니면 순식간에 2% 이상 물려버리게 됩니다. 여기도 마찬가지로 양봉 뒤 곧장 음봉으로 밀어버리고요. 버티면 계속 음봉을 맞이합니다. 여기도 역시 마찬가지로 3750원을 돌파하는 척하더니 곧장 음봉으로 밀어버립니다. 돌파하는 순간 함정에 빠지게 되고 손실이 누적되게 됩니다. 그러니까 정치 테마주는 안 하는 게 좋고 하더라도 유명한 정치인 테마주를 하는 게 맞다는 겁니다. 여기까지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